자, 자, 팽윤성 디스크 같은 경우는 그 디스크 자체가 있으면 디스크가 찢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찢어진 건 아니고 이 디스크가 그 어떤 이유에 의해서 그 이쪽이죠. 섬유륜 자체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른 상태를 팽윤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돌출성 디스크라고 하는 것은 섬유륜 수핵이 있다면 섬유륜이요 찢어지게 되겠죠. 찢어지면서 수핵이 탈출해서 삐져나오게 되는 거예요. 삐져나와서 수핵 자체가 신경을 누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탈성 디스크 같은 경우는 찢어 수핵 자체가 튀어나와가지고 어떻게 됐냐면은 옆에 지나간 신경에 수핵이 떨어져 나가서 엉겨붙은 상태예요. 엉겨붙은 상태. 그럼 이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어떻게 그 체형관리 프로그램으로서 이것을 이제 관리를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문제가 있지요. 자, 일 번 팽윤성 디스크 같은 경우는 이 경우에는 아직까지, 아직까지 이 섬유륜의 손상이요, 그 없는 상태예요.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정을 통해서 아니면 체형 이제 관리를 통해서 이걸 이제 제 위치를 만들어 놓으면은 그 골격 구조에 제 위치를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쉽게 그 정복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. 두 번째, 이 돌출성 디스크 같은 경우도 아직 그 안에 수핵에서부터 그러니까 신경까지 떨어져 나온 이 수핵 자체가, 수핵 자체가요, 아직 붙어 있어요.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속에 어떤 그 구조를 만들어주게 되면, 만들어주게 되면 이 수핵 자체는 안으로 빨려 들어가겠죠. 빨려 들어가겠죠. 그 다음에 세 번째 이탈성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신경 자체가 나와서 엉겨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죠, 모든 체형 관리, 우리가 뭐 어떤 그런 운동 이런 걸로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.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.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이까지를 보는 거죠. 이까지. 이까지를 그 우리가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수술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디스크에서 먼저 알아야 될 거는 우리 건들지 말아야 될 것과 그 의사 선생님한테 이제 보내야 될 것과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이제 그 고객이 왔다 그러면 왔다 그러면 <clears throat> 첫째로요, 대소변을 못 가린다.